오늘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가지고 나사로의 부활이라는 제목 갖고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에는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나사로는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의 비유로 나오는 거지 나사로하고는 다른 인물이라는 것이죠. 오늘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고 하는 아마 세 남매가 살고 있는 이곳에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동생 마르다와 마리아와 또 나사로와 함께 이렇게 거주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바로 알 때 행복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항상 범사에 감사하면서 오늘도 항상 기뻐하면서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오늘 이 시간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나사로는 과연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면서 나 또한 어떤 존재인지 우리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나사로는 예수님이 사랑한 자였다고 삼 절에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그 누이가 예수께서 사람을 원하여 이르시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어떤 자가 사랑하는 자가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다는 것이죠. 나사로가 사랑하셨다니 병들었다니 참 내 사랑하는 사람이 병들었다면 그것만큼 괴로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나사로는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나사로는 큰 부자도 대단한 권력자도 또 많이 배운, 많이 배운 사람도 아니었다는 것이죠. 인간적으로 약하고 불행했던 어떤 질병이 있어갖고 불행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어떤 죽을 병에 걸렸다면 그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인간적으로 가만히 볼 때는 병들었을지니까 그렇게 형편이 넉넉지 않고 힘들게 살았던 것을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나사로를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사로는 성도의 예표로 저와 여러분같이 평범한 사람들을 우리 예수님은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권력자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부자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큰 건물을 갖고 많은 돈을 가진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 앞에 찾아오셔서 그들을 다 품고 안고 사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이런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느 어떤 힘든 문제를 안고 오늘 자리에 나왔습니까? 저와 여러분 그 문제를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다 해결해주고 풀어주고 열어준다는 사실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지금 행복하십니까? 감사가 넘칩니까? 기쁩니까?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우린 예라고 할 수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초가삼간에 살아도 행복한 사람이 있고 대골집에 살아도 행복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작은 큰 평수가, 평수가 크게 넓은 집에서만 살아야 행복이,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이 몇천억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 행복한 사람이 있고 행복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비록 돈은 많은 가진 것이 없지만 내가 단칸방에 살고 있지만 그래도 행복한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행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조은정 청년은 늘 기쁘니까 웃잖아요. 늘 뭐하니까? 기쁘니까. 그래도 우는 것보다 낫잖아. 뭐하는 것보다 낫다고? 우는 것보다. 화내는 것보다 낫잖아. 뭐하는 것보다 낫다고? 화내는 것보다 낫잖아. 그래서 조은정 청년은 늘 그렇게 기쁘게 즐겁게 웃고만 있어도 그 안에 예수님이 있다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그러면 언제가 제일 행복합니까? 자녀는 부모가 사랑을 받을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 아마 어린아이들을, 이제 막 태어난 아이들은 엄마 젖냄새만 맡아도 행복한 것 아니겠어요? 젖을 빨아먹는 것만 해도 행복한 것 아니겠어요? 그것만큼 행복한 것 어디 있어요? 저와 여러분, 어떨 때 행복합니까? 내 아내가 남편의, 남편이 내 아내를 손을 꽉 잡으면서 여보 당신만을 사랑해 라고 얘기하면 그만큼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면 그것만큼 또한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 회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사장한테 인정받으면 그것만큼 행복한 거 어디 있겠습니까? 어?
아멘.
또 조은정이는 우리 김미경 목사님께서 사랑받는 것만 해도 그것만큼 행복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요새 예? 월급을 타가지고 어, 조금 조금씩 십일조도 드리고 주일헌금도 드리고 또 감사헌금도 드리니까 이제 올 시월 달쯤 되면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이제 옥탑방에서 벗어나서, 어디서 벗어나서?
옥탑방에서 벗어나서 이제 투룸이나 쓰리룸으로 이사갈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그 꿈을 찾고 계속 지속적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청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장으로부터 사랑받을 때 회사는 기쁜 것이고, 학생은 선생님부터 사랑받을 때 기쁜 것이고, 또 아내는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을 때가 기쁜 것이라는 것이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께 오늘 나사로처럼 사랑받는다면 그것만큼 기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무조건 사랑이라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손흥민같이, 누구처럼? 손흥민같이 일 년에 한 백오십억, 월급이 한 백오십억 된다고 그래요. 월급이. 월급만 백오십억 되면 광고비까지 하면 삼백억은 번다고요. 삼백억. 아마 더 벌지도 몰라요. 어? 삼백억도 더 벌지 몰라요. 그 손흥민 같은 사람들은 모두가 줄 서 있잖아요. 결혼하고 싶어서. 뭐하고 사고 싶으셔서? 결혼하고 싶어서. 남들은 일 년에 일억 벌기도 힘든데 손흥민은 백오십, 백오십 명, 오백 명분의 월급을 받으니까, 어? 그것은 다 돈을 보고 사랑하는 것이지. 저와 여러분이 아마 손흥민이가 우리처럼 한 이천만 원 받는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다 사랑한다고 표현할 수가 있을까? 우리 인간은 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것이죠.
아버지.
조건적인 만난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은 무조건 무조건 사랑이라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질 급한 베드로를 갖다가 그 성질이 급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품고 안고 사랑하셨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의심 많은 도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심 많은 도마도 우리 주님께서 품고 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연약한 모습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무엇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저 높고 높은 하늘에서 이 낮고 낮은 땅에까지 내려오셔서 십자가 우리들 사랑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면 나사로는 하나님이 도우셨던 사람입니다. 나사로는 당시 유대 지방의 흔한 이름으로서 뜻이 너무 좋기 때문에 나사로는 사람을 나사로라고 이름을 많이 지었다는 것이죠. 우리 조은정 청년이도 은정이라는 이름이 한 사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사람이 이름이 있잖아요. 우리 김미경 이름, 이름도 한 사람만 이름 갖고 있는 건 아닌 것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뜻이 더 좋았기 때문에 나사로라는 이름이 많았다는 것이죠. 또 나사로는 그 이름이 같이 하나님이 도움받은, 도움받은 사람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병이 걸려 죽게 되었지만 하나님이 도우심으로써 살아나게 됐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또 나사로는 하나님이 도우셨던 사람인 것처럼 성도들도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결혼의 문제를 도와주셨고 사업의 문제를 도와주셨고 질병의 문제를 도와주셨고 우리 조은정 청년처럼 살 집도 도와주셔서 옥탑방에서, 어느 방에서?
아멘.
옥탑방에서 투룸으로 갈 날이 멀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제 시간이 되면 주택공사도 찾아가 보고, 어?
예.
어디에다 신청하라고 그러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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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에이치공사.
엘에이치공사? 엘에이치공사에서 신청하라고 그러죠?
예,
어. 애옥탑방에 사는 사람을 우선순위로 준대. 어떤 사람에서? 고시원에 사는 사람을 우선적으로 준대.
아멘.
예? 그러니까 나는 고시원 살아요. 나는 옥탑방에 살아요. 근데 또 한 가지 지하실 사는 사람도 우선적으로 준대. 그래 안 그래요?
그래.
그런 말 들어봤어요?
저는 지하는 안 살죠.
어, 아니 그런 말 들어봐서 옥탑방도 우선적으로 준다는 거?
저는 뭐 행복주택이 좋아요.
그래, 행복주택 준다고 그래.
예.
자기 행복주택을 받든 무슨 주택을 받든 그런 주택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 얼마나 기쁩니까? 어? 여태까지 그렇게 살지 못했던데 이제 그런 데서 살 수 있는 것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나사로를 도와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또 혼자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혼자 살 수 있습니까? 혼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김미경 목사님도 혼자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혼해서 같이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 세상에 나 혼자만이 살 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픈 사람은 나 혼자 살 수 있습니까? 아니라는 건 나를 보호해주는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로 어린아이도 부모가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로 환자도 의사와 간호사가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로 학생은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세상과 사람의 도움은, 도움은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사람이 도와주는 것은 한계가 있다. 인간이 도와주는 것은 한계가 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신 건 무조건 조건이 없이 도와주시는다는 사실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한 분이시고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릴 수 없고 울고 있는 사람들 보는 가운데 나사로를 도우러 오셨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어떤 문제를 갖고 있습니까? 결혼의 문제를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은 나사로고 병든 나사로고 썩어서 냄새나는 나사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사로를 갖다가 이렇게 세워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그거보다 더하지 않은 문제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나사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은 사람이라고 사절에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나사로는 예수님이 사랑받았지만 병들었지만 끝내 죽고 말았습니다. 썩어져가서 냄새가 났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문제가 풀리지 않고 해결받지 못하는 어떤 문제가 썩어져서 내 마음이 썩어져서 냄새가 나는 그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개입하기만 하면 그 문제 풀어주십니다. 열어주십니다. 그 문제가 결혼입니까? 그 문제가 취업이니, 취업입니까? 그 문제가 질병입니까? 도저히 내 마음의 생각이 내 가슴이 속에 썩어져 문드러져 내어가는 그런 문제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이 개입하기 원하시면 그 돌을 옮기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돌을 옮기라는 것은 근심 걱정 염려를 내려놓고 오로지 주님께 의지할 때 그 문제는 풀어주고 열어주고 응답받고 해결받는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는 것이죠. 비록 죽고 썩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위해 쓰임받는 나사로와 마찬가지로 우리 비록 죽음 같은 고난이 있을지라도, 비록 썩어가는 냄새가 나는 절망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지금 답답한 일이 있잖아요. 어? 뭐 때문에 답답합니까? 가정사의 문제에 답답한 일이 있지 않습니까? 또 채권 때문에 답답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또 살 집을 위해서 답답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또 부부지간에 답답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또 부자지간에 답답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또 결혼에 답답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썩어져 갖고 냄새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개입하기만 하면, 예수님이 개입하기만 하면 예수님은 돌문을 옮겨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치료해 주시옵고 우리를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에서 하나님의 계획이고 섭리, 섭리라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통을 주신다는 것이죠. 어려움을 주신다는 것이죠. 왜 고통을 주고 왜 어려움을 주십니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라 하기 때문에 고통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
그런 고통 속에서 반드시 더 좋은 날을 찾고 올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기도하라 라고 하면서 그런 고난을 주신 것이 된 것이죠.
아멘.
모세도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던 것은 고통을 주셨다는 것은 훈련받고 난 후에 사십 년 동안 쓰임받는 일을 이끌어 쓰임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영광에 쓰여질 때 가장 보람되고 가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이렇게 귀하고 영광스러운 존재인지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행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에 쓰임받는 축복된 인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이 풀리지 않는다고, 결혼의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고, 질병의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고, 사업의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고, 직장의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고, 아내하고 갈등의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고, 고부 간의 갈등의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고 근심 걱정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돌문을 치우기만 하면 썩어져가는 그 내 모든 문제가 한순간에 열리고 풀어지고 응답받고 해결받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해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서 합창하시면서 동서로 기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나로서 도저히 풀 수 없는 모든 문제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돌문 아버지 치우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비롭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 돌려드립니다. 우리 죄를 보지 마시고 믿음을 주셔서 가져난 문제마다 풀어지고 열어지고 응답받고 치유받고 아버지 나사로처럼 아버지 살아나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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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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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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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답받고 응답받고 치유받고 치유받고 우리의 가로막힌 돌문이 열릴지어다. 돌문이 열릴지어다. 돌문이.